안녕하십니까. 제가 얼마 전에 그 방송에서 최민희 국회 그 가방위원장 최민희가요, 그 딸 결혼하는데, 근데 국회에서 결혼하거든요. 국회에서. 저도 이게 국회에서 결혼했습니다. 저희 집사람이 국회에 있었기 때문에 저도 이게 인턴 했었는데, 근데 국회에서 결혼을 최민희 딸이 했는데, 근데 그때 왜 청첩장에 계좌번호하고요, 그 다음에 그 카드, 이렇게 결제할 수 있는 카드 결제 그 내역, 그거까지 올려가지고 산하기관에 전부 그 청첩장을 뿌려버렸다. 최민희가. 이거야말로 그 직권남용으로 고소까지 당했잖아요. 근데 그 결혼식 그 산하기관에서 화환이나 축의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온 거예요. 이걸 이제 국민의힘에서 이걸 문제 삼으니까 최민희가 사과는 했는데, 이게 사과하는 게 아니고요. 오히려 국민을 더 두 번, 세 번에게 농락하는 이런 이제 그 해명으로 그 사과를 했는데, 뭐라고 이제 그 최민희가 뭐라고 이야기했냐, 이런 거예요. 제가 평소 스타일이라면 꼼꼼하게 따져서 화환도 안 받고 이런 거 저런 거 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시간이 없어서 이런 일이 발생했다. 자기가 평소 스타일대로 하면 그 산하기관에 화환도 못 보내게 하고 돈도 못 받게 했을 텐데, 근데 너무 바빠가지고 내가 결혼식에 신경을 못 쓰다 보니까 이런 일이 생겼다. 이게, 이게 말이 되는 이야기입니까? 자기가 그 계좌하고요, 카드 결제할 수 있는 그까지 내역까지 첨부해가지고 돌려놓고요. 이제 와서 그 자기가 너무 바빠서 신경을 못 썼다. 이런 이제 그 이야기를 하고요. 그러면서 이게 <clears throat> 또 뭐라 했냐. 청첩장에 대해서 이제 그 최민희가 또 뭐라고 이제 그 해명했냐면요. 이런 식으로 이게 해명했어요. 집안마다 다 분위기가 다르고 결혼식을 누가 주도하느냐에 따라 차이가 있다. 그러니까 집안마다 이게 분위기 다르고 누가 결혼식 주도하느냐. 이번에 결혼식은 딸이, 딸이 주도를 했단 말이야. 딸이. 그러니까 자기는 전혀 모른다. 이러면서 이게 그 딸이 다 알아서 했다. 같이 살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걸 딸이 다 주도했기 때문에 오히려, 오히려 이게 결혼식 날짜를 자기가 잊어버릴 정도로 바빠서 결혼식 날짜를 얘기해도 제가 까먹어서 꼭 좀 참석하고 끝까지 있어달라고 딸에게 요청받았다. 그러니까 모든 걸 딸이 다 주도했고, 딸이 엄마한테, 엄마 내 결혼식 까먹은 건 아니지. 내 결혼식 꼭 기억하고 결혼식 끝날 때까지 엄마 바쁘다고 가면 안 된다. 끝까지 있어야 된다. 이런 식으로 딸이 엄마한테 요구해가지고 자기가 이제 그 겨우 결혼식 날짜 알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 끝까지 결혼식에 앉아 있었다.
이걸 이게 변명이라고 지금, 이걸 이게 말이라고 지금 합니까? 최민희가 이런 게 후한무치한 뻔뻔한 철면피 같은, 아니 자기 딸의 결혼식을 모른다고 날짜를. 그러면서 이게 딸의 결혼식 도중에 자리를 뜹니까? 끝까지 좀 앉아있으라고 딸한테 요청받았다. 날짜 까먹지 말고. 이런, 그러면서 이게 딸이 모든 걸 했기 때문에 나는 아무것도 모른다. 이런 얘기예요. 야, 야 최민희, 그러면 막 국회에서 결혼, 국회 장소는 누가 잡았냐? 국회 결혼식장에 아무나 빌려주냐? 누가 잡았냐? 네가 잡았지 않냐? 너 딸이 국회 결혼식장 잡을 수 있냐? 지가 다 국회 예식장을 잡고 자기가 다 이게 청첩장 만들어서 산악장이 다 뿌려놓고 이제 와서는 게 딸이 모든 걸 했고 우리 딸한테 한 소리 들었다. 엄마 결혼식 까먹으면 안 된다. 그러면서 이게 그 끝까지 결혼식 끝날 때까지 앉아 있어야 된다. 아니 부모가 결혼식 끝나기 전에 자리 뜨는 걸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? 진짜 이게 그 한심한 이런 짓을 최민희가 하고 있습니다. 참 이게 그 그러면서 이게 또 그래야 돼. 국민을 농락해도 그러면서 이게 결혼식 전날 딸한테 연락을 받을 때 엄마 결혼식이 내일인데 까먹으면 안 된다. 웃기잖아요. 딸 결혼식인데 친딸인데 그것도 이게 뭐 수양딸이냐? 친딸. 너 수양딸이냐? 너 이혼했냐? 최민희 너 이혼해서 네 친딸 맞아? 근데 딸이 전날 엄마한테 전화가 엄마 내 결혼식 내일인데 까먹으면 안 된다. 그러면서 이게 뭐랬냐면 제발 이게 머리 좀 감고 와라. 이런 이야기 했다. 머리 좀 감고 와라. 엄마가 너무 바쁘니까 머리 감을 시간도 없으니까 결혼식에 머리 감고 좀 와야 된다. 머리 안 감으면 안 된다. 이런 이야기를 딸이 했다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인간입니까? 딸 결혼식에 와 머리도 안 감고 오고 싶어서 머리 좀 감고 와라. 딸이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 그만큼 이게 자기는 국사 나라 일에 바빠서 아무것도 신경 못 썼다. 그러니까 이게 환이 오고 돈이 많이 와도 내 책임이 아니다. 이런 이야기잖아요. 진짜 이게 그 한심합니다. 제일 웃기는 거는요. 제일 웃기는 게 뭐냐. 이래서요. 마지막에 뭐랬냐. 이렇게 해명했네. 또 여러분이 제 질문을 보신다면, 그러니까 최민희가 위원장인데 또 위원장도 질문할 수 있잖아요. 여러분이 제 질의를 보신다면 사실 제가 문, 문, 문과 출신인데, 뭐 지금 최민희가 이게 문과 출신인데, 근데 제가 요즘 양자역학을 공부하느라 거의 밤에 잠을 못 잡니다. 매일매일 양자역학과 내성 암호를 공부하고 암호통신을 다 외우다시피 합니다. 그래서 제가 집안일이나 결혼식에 전혀 신경 못 써가 미안합니다. 그러니까 내가 돈을 그만해 받고 화환 다 받고 이게 돈 받고 해도 나는 이게 그 결혼식에 전혀 신경 안 썼기 때문에 내 잘못이 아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, 이게 지금 사과 해명이라고 합니까? 최민희가 질문할 때, 질문할 때 너 양자역학이 어디 있냐? 맨날 이진숙 위원장 보고 뭐 빵을 얼마 사먹냐? 빵진숙이다. 맨날 이게 빵 이야기하고 맨날 이런 이야기만 하던데, 너가, 너 질문을 내가 들은 적도 없지만 네가 양자역학을 매일 공부하고 뭐야 내성 암호를 계속 공부해서 암호 통신을 다 외우다시피 한다. 그러니까 나는 이게 밤마다 공부하고 잠도 못 자고 하기 때문에 결혼식에 신경 못 썼다. 와, 이렇게 뻔뻔한 철면피도 이런 사람 처음 봅니다. 이거 보고 이게 얼마나 웃겠습니까? 이진숙 위원장이 볼 때, 아니 양자역학을 공부한다고 밤을 샌다 매일. 근데 질문에 양자역학이 왜 나옵니까? 참 이게 과방인데요. 이진숙만 때려잡으려고 방송만, 방송만 장악하려고 해란됐지 과학에 대해서 질문이 하나도 없던데 과학에 대해서 질문을 했냐? 무슨 양자역학을 질문해? 뭐 내성암호 외운다고 외워봐. 내성암호 뭐냐? 참 이게 내성암호가 저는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걸 이게 외운다고. 아니 우리 과방위 가면 맨날 방송장에 엠비씨가 어떻고 뭐가 와이티엔이 어떻고 이진숙이 어떻고 매일 방송장마지 언제 과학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과학에 대해서 제대로 된 게 국정감사나 된 게 있습니까? 더군다나 이게 위원장이 뭐 질의를 하면 얼마나 한다고 밤샘에가 매일 양자역학. 근데 양자역학이 뭔지는 아냐? 진짜 무식한 한심한, 저는 이런 쓰레기 정치인을 처음 봅니다. 그렇잖아요. 해명이 말이 안 되잖아요. 자기가, 자기가 국회 다 예식장 잡아주고 자기가 다 청첩장 산하게 뿌려놨고 이제 와서는 이게 뭐 자기는 딸 결혼식 날짜도 몰라가 딸이 뭐 그 전날 전화오고 엄마 내 결혼식 날짜 알지? 내일 그 머리 감고 와라. 바빠가 머리도 못 감는데 거기 결혼식 도중에 떠나면 안 된다. 뭐 이랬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서 이게 자기는 뭐 요즘 양자역학이나 내성암호 공부한다고 밤샘 해가지고 가정사에 아무것도 신경 못 썼다. 이런 게 그 헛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 근데 이게 좌파의 민낯이에요. 옛날에 이재명이도 이동호 결혼할 때 제대로 한, 한몫 땡겼다. 옛날에 이동호, 아니 대통령 된 지 몇, 며칠 되지도 않아가 계좌번호 적어서 청자 뿌리는 이런 게 썩어 빠진 이런 게 지도자 한다고 이게 부끄럽잖아요. 이재명이도. 근데 최민희도 똑같은 짓을 하고 있는 겁니다. 옛날에 김진태 강원도지사, 김진태 지사는요, 도지사 되고 나서 이게 바로 아들 결혼했는데 아무한테도 안 알려가지고 조용히 지금 와서 알려진 거예요. 몇 년 지나서. 우리 우파는 이래요. 김진태 강원도지사. 근데 좌파들은 결혼식을 한몫 땡기는, 한몫 잡는 걸로 이용해서 최민희가 카드 결제 내역까지 청첩장에 적어놓은 건 처음 봅니다. 카드 결제.
그리고 이제 뭐 산악회 안에 닭에 뿔이 있다. 그것도 이게 결혼식도 국회에서 지가 다 잡아놨고 이런 말도 안 되는 게 소리를 떠들고 있다. 하는데 이것만 봐도 우리 좌파들이 얼마나 위선적인 후한무치한 철면피인가 이걸 알 수 있고요. 최민희는 반드시 다음에 심판에서 떨어뜨려야 되고 대신에 우리 이진숙 방통위원장 이진숙 위원장을 이게 자유파의 전사로 키워야 된다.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